하루하루 문숙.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하루 문숙입니다. 자, 지금 때가 낮이 가장 길은 하지에 와 있습니다. 하지는 춘분, 그리고 하지, 그리고 추분, 그리고 동지, 이렇게 얼만큼 데이라이트가 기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네 가지의 그 시즌이 그 가까울 때는 앞뒤를 전후해서 일주일 정도 토의 기운이 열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목의 기운이 강해서 디톡스를 중심으로 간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음식을 주제로 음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름 음식, 화의 계절의 음식으로 넘어가면서 그 바로 중간에 하지라는 계절이 나타나면서 앞뒤로 토의 기운이 잠깐 열립니다. 그래서 그 토의 기운이 열릴 때에 그 토의 기운이 강한 음식을 사용해서 음식을 만들면 우리 몸이 훨씬 더 편안하고 마음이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의 기운이 있는 음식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연하게도요, 제가 이제 요즘 되니까 느닷없이 그 호박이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병아리 콩이라고 있죠. Chickpea, chickpea도 토의 기운이 강한 콩입니다. 그래서 그 chickpea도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마토도 계속해서 맛있는 토마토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화의 계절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 접근을 해오고 있죠. 식재료를 같이 사용을 해서 이것도 샐러드 종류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샐러드라고 해서 항상 이파리가 펄럭펄럭한 그런 파란 것만 먹는 게 샐러드는 아닙니다. 익혀서 먹는 샐러드도 있고, 어떨 때는 곡류가 들어가는 샐러드도 있고, 그리고 콩이 들어가는 샐러드도 있고, 샐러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정말 무궁무진한 음식이 가능합니다. 자, 주키니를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잘라볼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에 마늘과 양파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항상 제가 하는 스타일이 있죠. 대강 쳐서 반으로 자르면 나중에 익었을 때, 샐러드에 있을 때 약간 익은 마늘이 어, 씹힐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연식에서는 자연 건강식과 자연 치유식 그리고 수행식이 포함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늘은 수행식을 할 때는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강식에서도 약간의 마늘을 사용하고 치유식인 경우에도 마늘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치유식인 경우에도 마늘을 빼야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맞추어서 이 레시피가 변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호박은 정말 토의 기운이 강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그맣게 잘라서 같이 어, 포함을 시키겠어요. 자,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이때 붉은 양파가 있으시면 붉은 양파를 쓰시면 아주 훌륭합니다. 토마토는 그, 그 안에 acid, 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텁텁한 음식을 할 때 토마토를 넣어야지 좀 칼칼한 맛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토마토는 반으로 잘라 볼게요. 조금 큰 거는 반으로 잘라 주시고요. 아주 작은 거는 그냥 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토마토는 아주 약간만 익힐 거예요. 이렇게 지금 어, 채소 준비가 끝났어요. 자, 주키니죠. 그 다음에 호박입니다. 양파죠. 토마토죠. 그 다음에 마늘과 그 다음에 chickpea입니다. Chickpea는 어젯밤에 불려서 오늘 아침에 삶았습니다. 소금은 꼭 끓이는 중간에 반 이상이 익었을 때 넣어주세요. 그래야지만 콩이 잘 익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부터 넣으면 잘 안 익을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우선 순서대로 여기다 넣어서 살짝 익힐 건데요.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는 조금 더 익어야 좋은 걸 먼저 넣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올리브유를 좀 넣죠. 올리브유를 약한 불에다가 올리브유를 좀 넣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항상 마늘과 양파입니다. 그래서 마늘을 우선 넣죠.
우선 마늘을 넣고 살짝 익히기 시작하면 집안에 그 마늘이 올리브유와 익는 냄새가 아주 좋게 올라옵니다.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바로 양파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를 넣고 바로 호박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호박은 약간 익어야 맛있는 채소입니다. 바로 조금씩 소금을 뿌려가면서 그 다음에 어, 주키니 호박을 또 넣겠습니다. 자, 이때 약간의 물을 붓고 뚜껑을 살짝 덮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살짝 안에까지 익겠죠. 그래서 호박이 아, 살짝 안에까지 익는 게 훨씬 더 먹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호박을 약간 어, 익히는 쪽으로 어, 저는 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뚜껑을 살짝 덮어주시고요. 그 물이 아주 조금 들어간 그 물이 살짝 마르면서 어, 그게 아, 김으로 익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기다려주죠. 병아리콩은 어, 이게 씨이기 때문에 하룻밤 불려서 그 껍데기 보호막을 내려야 소화가 가능해집니다. 모든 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푹 삶는데요. 그 삶을 때 다시마를 한 조각 넣는다든가 베이 리프, 월계수잎을 한 개를 넣고 삶, 삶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 콩은 요대로 워낙 맛이 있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도 그냥 아무 샐러드에나 넣어도 아주 맛있는 샐러드가 됩니다. 근데 오늘은 에, 여기다 익힌 샐러드에 넣을 건데요. 토의 기운이 강한 콩입니다. 자, 지금 많이 익지는 않고 있지만 살짝 익어가고 있죠. 그래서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아, 그 어떤 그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병아리 콩을 한번 또 넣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놓고 살짝 한번 더 한 일, 이 분만 더 살짝 익혀보죠. 너무 많이 익으면 이게 그냥 어, 이렇게 부서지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너무 많이 익히지 말고 그냥 살짝 익혀서 아작거릴 수 있는 정도로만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얼마나 잘 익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주 이 정도면 훌륭하게 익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그냥 여기다 넣겠습니다. 자, 일단 드러내서 식는 걸 지켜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토마토를 살짝 넣어서 약간의 소금을 뿌리고 파슬리 뿌려지지 않을 정도로 약간 빨리 조리를 해서 불을 끄겠습니다. 자, 끄고 바로 드레싱은 샐러드 드레싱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선 아, fresh olive oil, extra virgin입니다. Extra virgin fresh olive oil. 그 다음에 음, pepper는 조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salt는 충분히 넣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맛을 보시고 조금 더 모자란다 싶으면 이때 아주 조금 어, salt로 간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balsamic vinegar가 조금 들어갑니다. 너무 많지 않게 살짝 넣어서 드레싱을 한 다음에 음, 필요에 따라서 레몬을 약간 짜서 넣으시면 아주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레몬즙을 조금 더 뿌리고 올린다. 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 basil leaf죠. Basil leaf를 약간만 채쳐서 어, 살짝 올리면 그게 아작아작 씹힐 때마다 조금씩 어, 입에 들어오도록 너무 강하지 않게 위에다 어, 뿌려보겠어요. 그래서 약간 basil leaf 조금 올리고, 여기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페타 치즈가 있습니다. 페타 치즈를 조금만 위에다 뿌리면 정말 짭조름하고 맛있는 샐러드로 또 변신을 해요. 이게 goat 치즈가 맞습니다. 염소 치즈죠. Greek 치즈입니다. 이렇게 음, 와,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페타 치즈까지 뿌려서 여름이라고 해서 너무 찬 샐러드만 먹고 그러면 그 속이 차져서 나중에 건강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샐러드, 그 다음에 계절에 맞는 토의 기운과 화의 기운이 만나는 따뜻한 기운의 음, 하지 샐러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어, 행복한 하지 어, 맞이하세요. 아주 특별한 어, 날입니다. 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문숙입니다.